돌싱글즈7 지우의 이혼 사유가 네티즌들 사이에서 뜨겁습니다. 그런데 이 프로그램 나오자마자 남자한테 결혼 빠르게 할 생각이 있냐? 난 결혼 중요시한다. 난 가족 만들려고 나왔다. 이런 이야기 하는 게 많이 겜. 아니 두 번이나 텀 짧게 실패했으면 뭔가 신중한 모습 보여야 신뢰가 갈 것 같은데. 결혼에 목숨 건 사람 마냥 또 결혼하는 게 뭔가 비호감 같은 걸 넘어서 무서움. 두 번째 이혼썰도 남편이 술 마신 것도 사회생활 다 망치고 알코올 중독자 마냥 허구한 날 술 달고 사는 것도 아닌 것 같고. 결혼까지 했는데 당연히 모든 부부라면 상의하고 계획하는 이세 원한다고 남편을 자기 애 낳는 도구처럼 취급한 사람 만든 것도 그걸 시댁에 가서 난리친 것도 이해가 안 되고. 그 이유 듣고 당연히 돌싱도 받아준 시부모 입장에서 손주도 낳기 싫다고 쪼르르 달려가서 따진 며느리에게 뭐라고 좀 했다고 우리 아버지는 나한테 큰 소리 한 번 안 치고 귀하게 자랐다. 이런 집에선 난 가족이 될 수 없을 것 같다라 하고 친아버지를 부른 사고방식이 뭔가 어메이징함. 이 짧은 사연에 돌싱 받아준 두 번째 남자 결혼 생활이 눈에 훤히 그려짐. 아니 본인 안정감과 가족을 이루어야겠다는 욕심 하나로 결혼은 3년 빵 때릴 생각이 간절하게 있는 사람이 자녀 갖자는 건 이혼 사유로 만드는 사고방식이 어질어질함. 그 짧은 썰 푸는데 얼마나 자기중심적 사람인지 역력하게 보여서 무서울 정도였음. 댓글 반응 보시죠. 나도 두 번째 이혼은 이해 안 됨. 조건 봤으면 바쁜 사람이었을 테고 두 번째인데 굳이? 자녀 계획을 상의한 게 아니고 강요한 거잖아. 저런 환경이면 나라도 안 낳지 못 낳지 절대. 남편이 육아 참여도가 높지도 않았을 걸로 보이고 일까지 그만두라고 강요했다잖아. 차라리 나도 어떠어떠한 잘못이 있다고 하면 솔직해 보일 텐데 전부 남자 잘못임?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